에, 오늘 농심 아이돌, 아니, 그러니까 혁명전사, 아니 아니 그 버튜버 얏따의 기자회견에 참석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야따님, 야따님, 못 본 사이에 머리가 더 커지신 것 같은데 어떻게 된 일이죠?
이, 그, 어, 야다따에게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어, 자유롭게 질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월에 여행 간다고 공지 쓰고 육 개월이나 잠수를 탄 게 진짠가요?
어, 어... 맞습니다. 그 가족여행으로 일월에 삼 주 정도 뉴질랜드에 다녀왔고요.
삼 주 뒤에 온다더니 왜 곧바로 복귀하지 않고 잠수를 타신 거죠? 그래 그래 맞아 맞아.
너무 얘기를 하였다.
야따님 건강 책임져라 책임져라 책임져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 그치만 여러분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제발 제 말을 들어주세요. 제가 귀국 후에 바로 유튜브에 복귀할 수 없었던 그 이유, 진짜 그 이유는 바로 바로 귀찮아서입니다. 이, 에, 아니 뭐 그게 참 그 타이밍에 마침 잠깐 같이 일해주시던 저희 편집자님도 관두시고 그 마침 또 얏따 이 점 영 새 모델 제작도 들어가고 이래서 막 어, 이래저래 생방송 쪽을 좀 더 어, 하다 보니까 어, 정신 차리니까 어느, 어느샌가 벌써 유월 되어 있었달까나. 데키요?
그럼 앞으로는 다시 유튜브 하시는 건가요? 농심은 어떻게 되는 거죠?
네! 앞으로는 다시 여러분들의 농심 아이돌 그리고 여러분들의 혁명군 수령님 야따따로서 열심히 활동 재개할 예정이니까요. 어, 생방송은 치지직 얏따 채널에서 그리고 유튜브 얏따 채널도 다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또 계속 보자고 다시 얏따를 보러 와줘서 고마워 모두. 아리가또니?